오늘 아점은 볶음 간짬뽕 해먹을 거예요.
잘 먹겠습니다. 음, 음.
맛있다. 음.
도서관에서 빌려온 책들이에요. 첫 번째 책은 쾌락독서입니다. 이 책의 저자인 문유석 판사의 전작인 개인주의자 선언을 재밌게 읽었었거든요. 근데 신작이 나왔는데 또 제가 책에 대한 책 읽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근데 또 그런 주제로 책을 쓰셨다고 해서 도서관에 예약을 걸어놓고 바로 빌려왔습니다. 목차를 한번 훑어보니까 굉장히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. 그 중에서 눈에 들어왔던 목차 몇 개만 소개해드리면 이제 와서 하루키는 별로야는 비겁해 라든지 TV, 인터넷과 책의 차이, 책으로 놀기의 끝은? 이런 것도 있고요. 제가 속죄 재밌게 읽었었는데 판사의 관점에서 읽는 속죄라고 하니까 흥미가 생기더라고요. 두 번째 책은 쓰고 싶다 영문 캘리그라피입니다. 제가 제 영상 썸네일에 도샵 브이로그라고 적어놓고 있는데 그거를 제가 직접 캘리그라피로 써서 넣어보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빌린 책이에요. 근데 이 책 보니까 펜부터 먼저 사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펜 오늘 주문하고 오면 바로 따라서 좀 연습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연습하는 영상도 다음에 한번 찍어볼게요. 세 번째 책은 1367입니다. 저번에 읽고 있는 책이라고 소개해드렸는데 결국 다 못 읽고 반납해서 다시 빌려왔어요. 이번에는 꼭 반납 기한 내에 읽겠습니다.